기독교 놀이 문화의 모든 것 조이터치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기독교를 흔히 삼기의 종교라고 하죠. 기도, 기적, 기쁨. 그중에서 기쁨이라는 것은 성령의 열매의 하나이기도 합니다. 장차 올 천국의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신 예수님, 근심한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한 사도 바울처럼 성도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원히 기뻐함으로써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기쁨의 표현인 웃음을 찾아가 보시겠습니다. 웃음의 종류에는 미소, 홍소, 교소, 담소, 목소, 실소, 대소, 폭소 등이 있고요. 네 글자로 된 웃음도 있습니다. 그중에서 두 가지를 배워보시겠습니다. 먼저 파안대소입니다. 파안대소란 얼굴을 깨뜨려서 크게 웃는다는 뜻인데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파안대소하셨습니다. 보시기에 좋다, 파하하. 이리 봐도 좋다, 파하하. 저리 봐도 좋다, 파하하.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얼굴을 깨뜨릴 수 있을까요? 자, 양손바닥을 펴서 꽃봉오리처럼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턱 밑에 받침대처럼 갖다 대신 후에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나는 꽃이야.
나는 꽃이야.
말 같지 않더라도 한 번 더 따라합니다. 나는 꽃이야.
나는 꽃이야.
자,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꽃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은 무슨 꽃일까요? 정답은 웃음꽃입니다. 모든 꽃은 시들지만 웃음꽃은 평생 동안 시들지 않습니다. 햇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지하 셋방에 살아도 웃음소리가 나면 그 집에는 365일 해가 떠 있다고 합니다. 무슨 해가 떠 있을까요? 사랑해, 감사해, 미안해, 행복해, 좋아해. 자, 이제 턱 밑에 양손바닥을 대시고 저를 따라서 웃어보시겠습니다. 자, 하, 하하, 하하하,
하, 하하, 하하하.
하하하. 자, 이렇게 얼굴을 깨트려서 웃는 것이 파안대소입니다. 자, 이번에는 박장대소라는 게 있는데요. 말 그대로 박수를 치면서 크게 웃는 것입니다. 우리 손바닥에는 약 12만 마리의 세균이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박수를 한번 딱 치면 세균 2,500마리가 질식사 압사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박수만 쳐도 세균 박멸에 좋고요. 건강에도 좋은데 웃으면서 박수를 치면 그 효과가 무려 4배나 높다고 합니다. 자, 양손바닥을 약 20cm 간격으로 벌리신 후에 가슴을 펴시고 전방을 향해서 15초 동안 박수를 치면서 크게 웃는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좋습니다. 웃음 발사! <laughs> 자, 창세기 1장 31절에 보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하셨습니다. 박장대소는 바로 창세기 1장의 웃음입니다. 에덴의 뜻은 기쁨, 즐거움, 아름다움이란 뜻인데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즉 기쁨의 동산에서 사람을 살게 하신 것은 항상 기뻐하며 살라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웃음을 계속 찾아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독교 놀이문화의 모든 것 조이 터치였습니다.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웃고 삽시다.